안녕하세요, 인삼투어입니다. 오늘은 발리 전역의 멋진 사원들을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고산지대에 위치해 있어 시원한 공기와 몽환적인 호수를 함께 즐길 수 있는 베라탄 사원, 초록초록한 타만아윤 사원, 그리고 일몰이 멋진 타나롯 해안 사원을 같이 여행해보시죠. 베라탄 호수에 있는 아주 아름다운 사원을 보기 위해 우붓에서 한 시간 반 정도 북쪽으로 올라갔습니다. 발리에서 가장 높은 아궁산의 높이가 삼천삼십일 미터나 되고 지금 우리가 가는 베두굴의 높이도 해발 천오백 미터 정도가 되기 때문에 약간 서늘하다고 느낄 정도의 딱 기분 좋은 선선한 공기가 우리를 맞아줬어요. 고지대라 그런지 야자수 대신 예쁜 꽃들이 피어있는 아름답게 꾸며진 공원 같은 사원이었습니다. 구름 속에 있는 듯 살짝 뿌옇게 보이는 이 탑은 마치 한 폭의 수묵화를 보는 것 같았어요. 호수 위에 떠있는 듯한 푸근하고 아름다운 지붕을 가진 탑. 보기만 해도 마음이 평온해지는 그런 아름다운 모습이었습니다. 사실 여기는 기대를 많이 하고 왔는데 기대 이상으로 좋았어요. 특히 오늘따라 낮게 내려앉은 구름과 호수가 몽환적인 분위기를 만들어줬습니다. 그동안 발리를 여행하면서 다녔던 그 모든 사원 중에 최고로 기분이 좋아지는 사원이었어요. 큰 호수를 둘러싼 산들과 화려한 꽃, 그리고 뾰족하게 솟은 베라탄 사원의 탑. 정말이지 이곳을 떠나기가 너무 힘들었습니다. 하염없이 더 있고 싶었지만 조금씩 떨어지기 시작하는 빗방울에 어쩔 수 없이 이 아름다운 사원을 나와야 했습니다. 다른 사원의 알록달록하고 화려한 사롱과 달리 어, 단순하고 심플한 초록색의 사롱을 두르고 사원에 들어갔습니다. 상당히 평화롭고 아름다운 사원이라는데 타만아윤 사원에 들어오자마자 넓은 잔디밭이 평온한 느낌을 줬습니다. 조용한 사원을 발소리도 내지 않고 돌아다니는 고양이 두 마리의 뒤를 쫓으며 이 사원을 둘러봤어요.
어제 베라탄 사원에서 봤던 그런 탑들이 많던 정말 조용하고 평화로운 타만아윤 사원. 관광객도 꽤 많았는데 이렇게 조용할 수 있을지가 의심스러울 정도로 조용히 사원을 감상하기엔 딱 좋았습니다. 현대생활에 피로해진 눈을 치유하듯 이 초록초록한 아름다움이 있는 사원이었어요. 타만아윤 사원을 뒤로하고 해안 사원으로 유명한 타나롯 사원에서 일몰을 보기로 했어요. 조용하고 신성해 보였던 타만아윤과 달리 이 타나롯 사원은 주차장부터 시장을 방불케 하는 많은 관광객과 상점이 우리를 반겼습니다. 시작부터 마음에 안 들었지만 뭐 유명한 사원이라니 어쩔 수 없다 싶었습니다. 해식 동굴이 있는 바위부터 물 위에 있다는 타나롯 사원을 향해 이동했어요. 바다 위에 신비롭게 떠 있어야 할 타나롯 사원은 썰물인 지금 전혀 신성스러워 보이지 않았습니다. 썰물일 때만 이 타나롯 사원까지 걸어갈 수 있는데 지금이 딱 그 타이밍이라 곳곳에 관광객들이 정말 많았어요.
사람들 다 여기 와 있었구만. 다 여기 와 있었구만.
타나롯 사원 밑에는 어떤 전설이 있는 바위가 있는데 어, 사람이 너무 많아서 거기까지 가서 전설을 확인하고 싶다는 생각도 하지 못할 정도였어요.
이곳엔 밤이 되면 신의 화신인 뱀들이 나타나 사원을 지킨다는 전설이 전해 내려오는데요. 이곳에 뱀이 있어요. 전설 속의 뱀이 정말로 있었습니다. 어.
Mm. Right. Oh my gosh, yeah, good luck.
아저씨는 뱀을 만져보라고 권하는데요.
Yeah, in the morning live in here, in the night can go up there per temple. Because and special snake protect in the temple.
바다로부터 오는 악령을 쫓기 위해 밤이면 사원으로 올라간다는 신성한 뱀을 보기 위해 이 사원은 사람들로 가득합니다.
어, 타나롯 사원은 신자가 아닌 일반 관광객은 입장이 금지되어 있어서 굳이 거기까지 가는 의미를 찾을 수도 없었습니다. 우리는 일몰을 보러 왔으니 그나마 사람이 좀 적고 해식 동굴 위에 작은 사원이 보이는 곳에 자리를 잡고 해가 지기를 기다렸어요. 그런데 발밑에 있는 작은 동굴에서 박쥐들이 쉬지 않고 나와 바다 쪽으로 마치 검은 구름을 만든 듯이 사라졌어요.
우와. 뭐야? 지진 나려나?
와, 와, 동굴 막 나오고 있어.
어, 뭐야, 저거 뭐 박쥐 아니야?
그러니까. 겁나 많아.
우와, 야, 겁나, 우와, 뭐, 무슨, 뭐야?
오, 멋있어. 용처럼 날아가. 우와, 엄청 많아.
계속 나와. 저기까지 갔어.
뭐 계속 나와서 찍으려고. 찍으려다가
오, 도대체 몇 마리나 있는 거야?
정말 셀 수 없이 많은 박쥐들이 동굴을 나와서 이동하기에
왜, 왜 이러지?
와, 대박.
뭔가 큰일이 생길 징조가 아닌가 하고 살짝 걱정이 들었는데, 우리의 택시기사 아저씨였던 웅울 아저씨가 여기는 매일 저만큼의 박쥐가 해가 지기 전에 나온다며 걱정하지 말라고 해줬어요.
와, 말도 안 돼. 이거 끝나?
안 나겠다.
이제 거의 다 나왔다. 와, 신기하다. 저기까지 갔어.
퇴근할 시간인가?
짙게 깔린 구름 때문에 해가 지는 모습을 볼 수 없었지만 그 구름 뒤로 핑크빛에서 보라색으로 천천히 물드는 멋진 하늘을 바라보기만 해도 좋았습니다. 이렇게 오늘은 발리섬 남부와 중부를 왔다 갔다 하며 돌아다녔는데 어제 갔던 베라탄 사원만큼의 감동은 없으니 타만아윤과 타나롯은 꼭 가지 않아도 될 것 같아요. 타나롯 사원이 방송에는 자주 나오긴 하지만 너무 붐비고 또 크게 볼 게 없어서 아쉬웠습니다. 다음 영상에는 파도가 바위 위로 뿜어져 올라오는 멋진 모습을 볼 수 있는 워터블로우라는 곳과 라이브 밴드와 함께하는 맛있고 재미있는 짐바란 seafood를 소개해드릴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